얘의 정의는 어떻게 되냐면 PA를 적어도 PB를 적어도 관계없어. 그건 관계없어. 오케이? 그럼 PB가 뭐가 돼야 돼? PB bar A가 같아져야 돼. 이게 같으면 독립인 거야. 알겠지? 이게 독립의 정의라고. 이것만 너를 확인하시면 되는 거야. 근데 이게 같아지면 자동으로 뭐도 같아지냐면 PB bar A 여집합도 같아져. 여기 같아진다가 독립의 정의가 되는 거야. 근데 얘를 가지고 정리를 하면 두 가지 정리를 할 수가 있어. 두 가지 정리. 이걸 정리해보자 이거지. 그럼 어떻게 정리가 되냐면 첫 번째 곱셈 공식이 재밌게 바뀌어. PA 교비가 뭐가 된다? PA 곱하기 뭐가 돼? PB가 되는 거야. 이게 정리야. 그러니까 원래 이게 정의인데 이거를 잘 정리하면 얘가 나온다는 거지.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 다음 또 어떻게 정리가 될 수 있냐면 이중분할표 표의 성질이 있다. 이중분할표 표의 성질을 이용하면 돼. 여긴 A가 있고 여기는 B가 있고 여긴 A가 아닌 것이 되고 여긴 B가 아닌 것이 된다고. 되겠지? 그럼 이 상태에서 두 사건이 독립이 되면 어떤 일이 발생한다고? 이 가로의 배치와 세로의 배치가 싹 다 비율이 어떻게 돼? 비율이 같아진다는 성질이 있단 말이야. 왜 그런지 알겠니? 왜 그래? 왜 놀라지 말고 그냥 생각을 해봐. 왜 그러냐면 PB란 거는 전체에서 B가 발생된 확률 비율이거든. 그러니까 얘분의 얘가 되는 거야. 얘분의 얘가 되는 거지. 근데 PB bar A는 뭐냐면 A가 발생했다고 했을 때 B가 되는 거니까 얘분의 얘가 되는 거야. 그 문제 뜻이 이거지. 얘분의 얘랑 얘분의 얘가 같다는 거지. 그러니까 비율이 같다는 뜻인 거지. 여기가 만약에 3대 5가 되면 여기도 마찬가지로 뭐가 돼야 돼? 3대 5가 돼야 돼 말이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래서 결국 이중분할표에서 가로, 세로의 비율이 각 다 일치하는 상태로 비율이 완성된다는 게 독립일 때의 정리가 되는 거야. 이해되지? 하지만 이거는 굳이 외울 필요는 없어. 외울 필요는 없지만 이 정의를 매번 또 확인하려면 시간이 오래 걸리니까 이걸 정리해 두는 게 좋다 이 말인 거야. 되겠냐? 자, 그래서 우리가 저번에 여기 207번 문제를 한번 풀었단 말이지. <clears throat> 207번 문제를 풀었으니까 448번 한번 발전 문제 한번 풀어보자고. 숙제를 했겠지만 해보고 자꾸 옆으로 문제 더 돌아가 보자. 자, 448번 해보는 거야. 되지? 자, 보세요. 하나의 주사위를 던지는 시행에서 나올 수 있는 결과의 집합이 당연히, 결과 집합은 당연히 뭐가 되겠어? 1, 2, 3, 4, 5, 6이 되는 거지.
자, 이게 이제 한마디로 전체 집합이 되는 거지. 뭐 집합으로 따지면 그렇고, 이걸 우리가 사건으로 따진다면 이걸 표본 공간이라 불러야 돼. 표본 공간. 자, 그런데 두 사건 AB가 있는데 가에서 뭐라고 하냐면 PA가 얼마라고 그러냐면 PA가 2분의 1이라고 그랬고 PB가 얼마라고 그러냐면 PB가 3분의 2라고 그랬어요. 근데 나에서 뭐라고 그러냐면 A와 B가 독립이다 이랬어. A와 B가 독립이다 했단 말이야. 그럴 때 문제가 뭐냐면 두 사건 AB의 순서쌍의 개수야. <clears throat> 어? 물론 정의로 푸셔도 돼. 근데 정의로 푸셔도 되는데 어차피 이 정의를 쓰게 되면 이걸 또 해야 돼. 이걸 하시면 돼, 그냥. 그럼 어떻게 돼? 이게 표를 그려보는 거지. 이게 표를 그려보면, 해보면 여기 A 사건이 있고 여기 B 사건이 있는 거야. 그리고 A가 아닌 것이 있고 B가 아닌 것이 있는 거지. 그지? 근데 전체 집합의 원소가 몇 개야? 6개인 거야. 개수를 적는 거지. 6개. 6개잖아. 근데 PA가 2분의 1이라 했거든. 그럼 여기 A가 있으니까 여기. 이게 2분의 1인 거야. 그럼 이게 몇 개야? 3개. 여기 3개고 여기도 3개인 거야. 아, 이제 이 두 사건이 독립이라고 했으니까 1대 1대 2가 다 돼야 돼. 여기가 다 1대 1대 2, 1대 1대 2가 돼야 독립의 정의에 맞는다고. 근데 보라고. PB가 얼마라고 그랬어? 3분의 2. PB가 뭐야? 너분의 너거든. PB 뜻이. B가 여기 있으니까. 어? 그럼 이게 3분의 2가 되려면 여기 몇 개 있어야 되겠냐? 4개 있어야겠지. 4개 있어야 되는 거야. 아니, 근데 1대 1대 2라잖아. 1대 1대 2가 돼야 될 거 아니야? 그럼 몇 개씩 있어야겠어? 2개씩 있어야 되는 거지. 그치? 그래야지 뭐가 돼? 독립이 되는 거야. 왜? PA는 같다. PB bar A랑, 아니, PA bar B랑 같다, 이 말이야. 그럼 이거 합해서 뭐 한 개, 한 개, 두 개인 거지. 이게 바로 독립사건의 정의가 되는 거야. 그럼 정리하면 어떻게 돼? 가로의 비율이 다 같아지고 세로의 비율도 다 같아지는 거지. 그럼 다 있어요. 그죠? 근데 문제가 뭐냐? 문제가 뭐냐면 이거야. A와 B의 순서쌍의 개수거든. 무슨 말이야? <clears throat> A가 나올 수 있는 것과 B가 나올 수 있는 거를 한번 쌍으로 맺어보자는 거거든. 그럼 이게 무슨 말이냐면 A 집합은 원소가 3개야.
A 집합 원소가 3개고 B 집합 원소가 몇 개야? 4개야, 4개. B 집합 원소가 4개란 말이야. 뭐 이렇게 해보자고. 네모, 그 다음에 뭐 역삼각형, 그 다음에 뭐 하트 이렇게 있는데, 중요한 게 두 집합에 반드시 겹치는 게 몇 개 있다는 거야. 두 개 겹친다는 거지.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여기 두 개는 반드시 겹쳐야 돼. 두 개는 겹쳐야 되는 거니까 너희가 다 다르면 너는 별이고 또 하나가 뭐 세모가 된다 이 말인 거야. 그럼 이 두 개가 겹치는 거지. 이럴 수 있도록 A 집합을 만들어 봐라 이 말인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냐? 그럼 결국 이런 이야기네. 집합으로 표현, 이런 이야기지. 이렇게 이렇게 있고 이렇게 있는데 여기 세 개가 들어있고 여기 네 개 들어있는데 겹치는 게 몇 개 들어있다고? 여기 두 개 들어있는 거야. 여기 두 개 들어있고 여기 한 개 들어있고 여기 두 개 들어있는 거지. 이렇게 만들어 보라는 소리인 거야. 되겠지? 그럼 어떻게 하면 돼? 여기 전체 집합에 원소가 몇 개 있는데? 표본 공간에 원소가 몇 개 있어? 표본 공간 6개 있잖아, 원소가. 그지? 6개 중에 2개 가져오고 6개 중에 하나 가져오고 6개 중에 2개 가져오면 되는 거야. 되겠지? 그럼 6개 중에 2개를 가져와. 뭐가 되겠어? 60. 그럼 몇 개 남았냐? 4개 중에 하나 가져오면 되잖아. 뭐? 41. 몇 개 남았냐? 3개 남았, 3개 중에 2개 가져오면 되잖아. 이게 답인 거야. 이게 뭐다? A, B 순서쌍의 개수가 되는 거지. 그치? 그림을 결국 이 그림을 완성하는 경우의 수를 구하세요 이 뜻인 거야. 이게 정말 좋은 문제지. 할 수 있겠나? 오케이. 자, 그 다음에 그럼 앞으로 돌아가가지고, 자, 너희를 더 헷갈렸을 거야. 206번이. 206번이 왜 헷갈리냐면 이렇게 표현되어 있으면 문제가 쉬워. 문제 표현됐잖아, 전부 다. 이렇게 표현되어 있잖아, 그지? 근데 206번은 니들이 알아서 설명, 해석을 해야 돼. 한번 해보자고, 206번을. 206번이 아니구나. 206페이지에는 마플 개념 익히기 해보자고. 마플 개념 익히기 3번을 해보자고. 자, 문제 한번 읽어봐. 자, 마플 개념 익히기 3번을 해보자. 위에. 읽어봐. 뭐래? 주머니 속에 8개의 공이 들어있대. 근데 이 중에 K개는 흰 공이고 나머지는 다 검은 공이란 거야. 근데 흰 공에는 1부터 K까지 자연수가 적혀있고 검은 공에는 K 플러스 1부터 8까지 자연수가 적혀있다. 그림을 그려보자고. 그러니까 어떤 주머니가 있는데 이 주머니에는 흰 공도 들어있고 그리고 검은 공도 들어있는 거야. 맞지? 근데 흰 공이 1이라고 적혀있고 2라고 적혀있고 계속 가다 보면 어디까지 적혀있다? 여기 K가 적혀있다는 거고. 자, 검은 공은 어떻게 표현할까? 뭐 검은 공 우리가 그냥 편의상 세모로 하자, 세모. 검은 공도 있는 거야, 이렇게. 그래서 K 플러스 1부터 해가지고 K 플러스 2라 적히고 해서 8까지 적혀 있는 거야.
지금 보시면 흰 공이 K개고, 흰 공이 K개가 있고, 검은 공은 몇 개 있어? 야, 검은 공 몇 개냐? 8-K가 있는 거지. 8-K개. 검은 공은 8-K개만큼이 있다. 이런 뜻인 거야. 이렇게 분류가 구성된다는 거지. 문제에서 뭘 했느냐? <clears throat> 임의로 하나를 꺼낼 때 흰 공이 나오는 사건을 A라 하고, 야, 흰 공이 나오는 사건이 A면 검은 공이 나오는 사건은 뭐라 불러야겠어? 그치. 흰 공이 나오는 사건이 A가 되면 검은 공이 나오는 사건은 B 사건이 아니라 A 여집합이 되는 거야. 왜냐면 검은 공 아니면 흰 공밖에 없으니까. 근데 홀수에서가 적힌 사건을 B라 한다면 짝수가 나온 사건은 뭐라 하면 되겠어? 그 말인 거지. 어? 근데 두 사건이 무슨 관계 있다고? 독립이라고. 그럼 표본이 끝이 끝나는 거지. 아, 독립이다. 배치가 이렇게 됐는데 독립이야? 그럼 이렇게 하면 되는 거지. 아, 그렇구나. 독립이구나. 이게 바로 정리라고. 그럼 어떻게 돼? 여기 흰 공이 나오는 사건이 있고 흰 공이 나오지 않는 사건, 검은 공이 나오는 사건이 있는 거지. 그러니까 얘는 색깔 기준으로 분류한 거지. 색깔. 색깔. 그래서 이중 분할 필요하잖아. 그럼 뭐가 있겠어, 이게? 뭐라 적어야겠냐? 홀수, 그지? 홀수. 홀수가 나올 수도 있고 짝수가 나올 수도 있잖아. 이거는 뭐야? 숫자의 그 뭐지? 분류, 숫자의 분류가 되는 거지. 여기 색깔의 분류, 여기 숫자의 분류. 그래서 이걸 이중 분할표. 됐지? 총 몇 개가 있어? 8개. 되죠? 흰 공 몇 개? K개. 검은 공 몇 개? 8 빼기 K개. 됐죠? 그 다음에 홀수 몇 개? 1부터 8까지 홀수가 몇 개 있냐? 1, 3, 5, 7. 4개 있네, 그지? 그럼 홀수가 4개, 짝수 몇 개겠어? 그 말인 거지. <clears throat> 자, 그럼 지금부터 뭐가 맞아야 돼? 1대 1대 2, 1대 1대 2, 1대 1대 2가 맞아야 되는 거야. 그게 맞아 들어간다는 거지. 그렇게 맞아 들어갈 수 있도록 하는 K를 다 찾아란 거야. <clears throat> 그럼 K를 찾아보자고. 자, 이건 약간 좀 생각을 좀 해야 될 것 같아. 보시면, 자, 봅시다. 어쩔 수 없이 다 해보셔야 돼. 다 찾아보셔야 돼. 봐봐. 만약에 이렇게 해보자고. 1대 1대 2가 돼야 돼. 만약에 K가 1이라 쳐봐. K가 1한 게 뭐냐면 흰 공이 한 개 있고 나머지 싹 다 뭐란 소리야? 검은 공이란 소리거든. 그럼 만약 K가 1이 되면 흰 공의 홀수 적힌 건 몇 개가 되겠어?
K가 1이야, 그지? K가 1이면 너 혼자 흰 공이고 나머지 다 뭐야? 다 전부 다 검은 공이거든. 이런 얘기라고. 흰 공에 1 적혀 있고 나머지 싹 다 뭐가 적힌 거야? 나머지 싹 다 검은 공인 거야, 검은 공. 이거 다 검은 공인 거라고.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럼 이중분할 확인해보자. 흰 공에 홀수 적힌 거 몇 개가 되겠어? 흰 공에 홀수 적힌 거 한 개잖아. 흰 공에 짝수 적힌 게 몇 개야? 그럼 말이 안 되잖아. 그럼 이거는 1이 될 수 없다는 거지. 1이 되면 독립이 안 된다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럼 K가 2를 해봐. K가 2. 그 무슨 말이야? 흰 공 한 개, 흰 공 두 개. 딱 다 뭐야, 이거? 검은 공이잖아. 무슨 말인지 알겠냐? 그 이 상태에서 보라고. 이 상태에서 보게 되면 <clears throat> 자, 이렇게 보면 흰 공이 두 개인데 그 중에 한 개는 홀수가 되고 또 한 개 뭐가 되겠어? 짝수가 되는 거지. 그 맞아 들어가, 안 맞아 들어가? 맞아 들어가잖아. 한 개, 한 개, 두 개. 그지? 다 맞아 들어갈 거 아니야. 이것만 맞으면 나머지 하나 자동으로 따라올 거니까. 그래서 K가 얼마가 가능하다? 2가 가능한 거야. 1은 안 되지만. 그럼 K가 3이 될까? 왜 안 될까? 이게 3이 되면 1, K가 3이 되면 어떻게 되겠어? 1, 2, 3, 4부터는 전부 다 검은 공. 그럼 홀수에 2개가 되고 짝수가 1개 되잖아. 또 안 맞아 들어가는 거지. 안 맞아 무슨 말이야? <clears throat> 흰 공에도 홀수 개수와 짝수 개수가 몇 대 몇이라 소리야? 그 말인 거야. 그럼 K가 얼마가 돼야 돼? 4는 돼, 안 돼? 4 되는 거지. 또 뭐가 되겠어? 6 되는 거지. 근데 답이 뭐가 된다? 이렇게 푸는 거야, 그냥. 그 뭐? 2, 4, 6. 이 세 개가 답이다, 이거지. 자, 이중분할 표현하면 그림 끝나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독립이 나왔을 때 이거 다 정말 무조건 시험 나오거든? 모든 학교 다 기말고사 문제, 중간고사 문제 중에 하나야. 잘 체크하셔야 한다고. 이렇게 하시고. 자, 445번도 하는 김에 같이 해보자고, 그냥. 어차피 이것도 중요한, 좋은 문제니까. 여기 다 좋은 문제이고 다 시험에 잘 나와. 보자, 445번.
자, 445번 보면 뭐라 했냐면, 한 개의 주사위를 던진대. 한 개의 주사위를 던지는데 홀수의 눈이나 사건이 A래. 홀수의 눈이 나온 게 A야. 홀수. 그 다음에 B 사건은 뭐라고 그러냐면 6 이하의 자연수 M에 대해서 M의 약수가 나온 사건이야. M의 약수. 됐지? 근데 두 사건이 무슨 관계래? 두 사건이 독립이라잖아. 그럼 뭐 하면 돼? 그럼 된다고. 이렇게. 해보자고. 자, 두 사건 독립이야. 홀수가 나오는 사건이 있고 홀수가 안 나오는 사건이 있다고. 뭐야? 짝수인 거지. 그 다음 뭐야? M의 약수가 있고 M의 약수가 아닌 게 있다고. 이렇게 분류될 거라고. 되냐? 그런데 지금 한 개 주사를 던지는 거니까 숫자는 총 6개일 거야. 그럼 홀수 몇 개, 짝수 몇 개겠어? 3개, 3개인 거지. 끝났네. 자, 이 두 사건이 독립이 되려면 어떻게 돼야 되죠, 부터? 요 비율이 맞아 들어가야 된다고. 1대 1대 2가 맞아 들어가야 된다고. 그럼 다시 말해 무슨 말이야? 여기도 반드시 1대 1대 2가 맞아 들어간다는 거지. 이게 무슨 말이야? K란 놈의 약수 중에서 K 약수 중에서 홀수와 짝수의 개수가 어떻다는 거야? 같아진다는 거지. 그런 놈을 찾아라 이 말인 거야. 끝이라고 이게. 야, 그럼 생각해봐. M 중에 가장 작은 수가 뭐가 있겠어? 홀수, 짝수, 개수 같은 게. 약수 중에서. 2. 그렇지, 2. 2 하면 어떻게 돼? 약수가 1하고 2가 있잖아. 1, 홀수 하나, 짝수 하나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이게 답이 되는 거지. 그럼 3은 돼, 안 돼, 3? 안 되지. 얘는 홀수 몇 개야? 2개, 짝수 아예 없잖아. 이렇게 푸는 거야, 그냥. 4는 안 되잖아. 왜? 짝수 2개, 홀수 1개. 안 되잖아. 5. 안 되잖아. 6. 1, 6, 2, 3. 홀수 2개, 짝수 2개. 답 되네. 2하고 6이 답이다, 이거지. 자, 어떻게 알겠지? 자, 이런 식으로 문제 풀어가는 거야. 자, 이렇게 독립의 정의가 되는 거지. 자, 일단 여기까지 하시고, 나머지 너희를 질문을 받는 걸로 합시다. 나머지 질문을 받는 걸로 해. 야, 너희들 그 뒤에 수능특강 문제 다 풀었냐? 이거 OX 문제? 이거 시험에 안 나올 수가 없는데. 여기 OX 문제 다 풀어야 돼. OX 문제. 여기는 OX 문제 싹 다 풀어야 된다. 응? 풀고 지금 안 되면서 쌤한테 질문하시면서 그렇게.